대구광역시 장로회 총연합회가 주최해 대구제일교회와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대구 삼일 만세운동 백이 주년 기념 재연 행사와 예배를 열었습니다. 대구제일교회 앞에서 열린 재연 행사에서는 애국가 제창과 독립선언문 낭독, 만세 삼창 등의 순서를 진행했습니다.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마련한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예장통합 직전 총회장 백양로교회 김태영 목사는 나라를 위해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고 참석자들을 권면했습니다. 이어 삼 일 독립정신 계승과 코로나십구 종식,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 합심 기도했습니다.
정말 이 삼일 정신은 우리 길이 길이 보존되어야 되고 나라 사랑, 이웃 사랑, 어, 또 예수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어, 연구하고 또 사랑하는 그런 정신들을 계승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어, 그런 다짐을 해보았습니다.